초등 공부의 8할은 공부 습관에서부터 시작하죠. 그래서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이 습관 잡기에 몰두하고 계신 거고요. 그런데 그게 쉬웠으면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 없을 겁니다. 적어도 습관으로 시작된 공부는 꾸준함을 가져갈 테니 말이에요. 오늘은 습관을 잡는 획기적인 방법을 초등 중위권이었던 제 제자가 중학교 1등으로 발돋움했던 경험을 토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습관 잡기 절대 강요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시스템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습관이란 꾸준하고 쉬운 행동입니다. 이 행동을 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를 들이지 않는 상태인 거죠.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듯 이 습관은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아요. 런던 대학교의 습관에 관한 연구, 그 결과에 따르면 실험에 참여한 사람들의 습관을 형성하는 데 걸린 평균 시간이 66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66일 습관 프로젝트가 널리 퍼져 있죠. 그런데 성인보다 훨씬 집중력 그리고 의지가 부족한 아이들이 66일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해지죠. 하지만 그렇다고 66일 습관 연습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러 과목 및 공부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습관, 예컨대 저와 권태형 소장님의 책 초등 국영수 문해력에서 강조했던 문해력 키우기 습관은 66일을 넘어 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으니까요. 하지만 아이들이 일상 속 습관, 예컨대 이부자리를 정돈하거나 집에 돌아오면 또는 밥 먹기 전에 손 씻는 것과 같이 그냥 당연히 하는 습관이나 학교에서 다녀오면 숙제를 하고 잠들기 전 책을 읽는 것처럼 우리가 습관화시키고 싶은 습관은 짧게는 일주일, 조금 길게는 보름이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3단계 작은 행동들로 말이죠. 첫 번째는 아이에게 당장 필요한 키워주고 싶은 습관을 선정하는 겁니다. 우선 생활 습관, 학습 습관 이렇게 두 개만 찾아보는데요. 그렇다고 너무 고심하지는 마세요. 우리 아이에게 생각보다 많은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부터 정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행동의 키포인트는 바로 이 시도하기 쉬운 습관을 찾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침 알람을 여러 개 설정해서라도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는 습관 연습이라든가, 절대 여러분이 깨우지 않는 건데 할 수 있겠다 싶은 아이에게만 시도하셔야겠죠. 아침에 일어나면 가족들에게 굿모닝 하는 아침 인사를 하는 것처럼요. 저는 초등 중위권이었던 A에게 학습 습관은커녕 생활 습관도 별로 없다는 것에 주목하고 무조건 저를 만나면 질문 하나를 하는 것을 첫 번째 습관으로 정했습니다. 만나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질문도 종류 불문으로 아무거나가 대상이었으니까 더욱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랬더니 아이는 처음에는 어떤 질문을 해요? 처럼 뒤에 물음표만 붙이면 되는 질문을 하더니 선생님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 와 같은 일상 질문부터 선생님 비누 왜 저를 자꾸 놀리는 걸까요? 와 같은 고민을 담은 질문, 선생님 오늘 학교에서 시를 배웠는데 이해가 안 가요? 와 같이 학습과 관련된 질문까지 다양하게 하더라고요.
불과 하루 2, 3분의 대화였지만 이를 통해 저는 A와 더 돈독해졌고 요즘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고민을 하는지, 공부는 어떤지 등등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죠. 누군가를 지도할 땐 그 사람을 비교적 다양한 관점에서 알아야 도움을 줄 방향을 찾기 쉽거든요. 아이가 하기 쉬운 습관을 골랐다고는 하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의 속셈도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공부 습관은 스스로 키울 수 있도록 부모님과 공조를 했습니다. 제 눈앞에서는 당연히 할 테지만 제가 보지 않는 곳에서도 해야만 습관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A의 부모님과 의논해서 정한 아이의 첫 번째 공부 습관은 하루 2페이지 책 읽기였습니다. 초등 고학년이었는데 너무 적죠? 하지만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 허들이 당사자인 아이 생각보다 훨씬 더 낮아야 되거든요. 금방 끝내고 놀아야지 라는 만만한 마음이 들어야 매일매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도 만들었죠. 두 번째는 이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단 매일 하는 루틴 뒤에 새로운 습관을 붙이는 것, 또는 습관을 할 특정 시간, 새로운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하는 루틴 뒤에 붙이는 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밥 먹고 책 읽기, 화장실 다녀오며 화장실 옆에 협탁에 있는 일력 한 장 보기, 뭐 이런 식으로 매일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 뒤에 할 일을 붙여서 1+1 습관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A에게도 1+1 습관 만들기를 시도했어요. 제가 지금도 강조하는 오답봉투는 그때도 학생들의 오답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였는데요. 아침밥 먹고 나서 오답봉투 문제 3개 풀기를 붙였어요. 기존 루틴 뒤에 붙이는 습관은 원래 루틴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에너지와 시간을 최소한으로 들이는 것을 정해야 합니다. 시간이 너무 걸린다 싶으면 습관 대상의 양을 최대로 줄이세요. 또 다른 방법인 특정 시간 플러스 새로운 환경 세팅은 꼭 해야 하는 습관을 만드는 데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책 읽기 습관이 없는 아이에게 책 읽는 습관을 만들게 하고 싶으시다면 온 가족이 함께 읽는 30분 독서 시간을 매일 밤 7시 30분에 정하고 다 같이 거실에서 하는 걸로 정하는 거죠. 그 시간 그 공간에서 독서를 하는 습관이 자연스러운 행동이 되는 데는 불과 2, 3일이면 충분합니다. 구성원들이 한두 명 빠지며 흐지부지 되지 않게 노력만 한다면 말이죠. 세 번째는 도파민을 이용하는 거예요. 요즘 도파민에 중독되어 집중하지 못하고 특정 행위, 대개는 스마트폰에 과도하게 집착해서 스스로도 몸과 정신이 망가진다는 것을 알지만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적절한 도파민은 나쁜 게 아니에요. 도파민이 적절하게 분비되면 사람은 성취감과 보상, 쾌락의 감정을 느끼고 흥분감으로 살아갈 의미와 의욕이 생깁니다. 즉, 일의 능률을 높여주고 의욕을 향상시켜주며 순수하고 건강한 행복감을 느끼게 해요. 그래서 적당한 도파민은 공부에도 매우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도파민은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할 때와 목표를 이뤘을 때 나옵니다. 우리가 보통 거창한 계획을 세우고 시작도 안 했는데 뿌듯해하는 경우 있죠. 그게 바로 도파민의 영향이에요. 하지만 거창한 계획은 그만큼 달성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달성하기 쉬운 목표를 통해 작은 목표를 달성하는 경험, 즉 성공 경험을 늘려가며 은은한 도파민 자극을 지속적인 보상으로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쉬운 목표는 매력적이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쉬운 목표지만 달성했을 때 이상적인 모습에 대해 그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A의 경우 항상 발목을 잡아오던 분수 파트를 한 달 만에 끝내는 걸 목표로 잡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공부 습관을 잡아보자는 것이 숨은 목표였죠. 5학년이었으니까 기본적인 자연수의 사칙연산은 할 수 있었지만 속도가 좀 느린 편이었고 분수는 아예 3학년 단위분수, 가분수, 대분수, 진분수 개념부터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어요. 자연수 사칙연산은 속도 향상을 목표로 목표 시간을 3일 간격으로 5%씩 줄이는 목표를 세웠고요. 분수는 문제 풀기보다 개념 중심으로 1일 1개념을 목표로 관련 동영상을 보고 한 줄 요약부터 시작하게 했어요. 하루 공부량을 최대한 적게, 하루라도 빼먹지 않도록 공부량을 정해서 꾸준히 하면 한 달 만에 부족한 부분을 전부 끝낼 수 있다는 이상적인 상황을 계속 얘기해줬죠. 처음에는 의도된 연습이 필요하고 이것에 적응하느라 에너지를 쓰지만 습관으로 바뀌면 에너지가 쓰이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A는 한 달간 꾸준히 매일매일 주어진 공부를 해나갔고 한 달 후엔 연산 속도도 잡고 분수 개념도 확실히 잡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단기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는 과정에서 나온 엄청난 도파민은 아! 나는 한 달만 집중하면 뭐든 할 수 있구나. 목표를 이루는 것이 이렇게나 기분 좋은 일이구나를 깨닫게 했습니다. 아이에 따라서 매일매일 달성한 목표를 이룬 것을 to-do list에 checking하는 행동이나 포도송이에 칭찬 스티커를 붙이는 행동 또는 SNS에 노출하는 행동 등 다양한 공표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때 또 나 그리고 누군가의 인정을 통해서 도파민이 폭발하거든요. 아이 스스로 습관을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생각보다 쉽게 습관이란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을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 쉬운 습관 당장 시작하기 단계에선 여러분이 우선 첫 번째로 드려야 하는 습관을 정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의지만으로는 만들 수 없는 습관을 시스템화 시켜주세요. 여러분 주도하에 아이와 함께요. 그리고 세 번째, 도파민을 적극 활용해서 지속적인 목표 세우기와 달성, 인정의 3콤보를 통해 이제는 아이 스스로 필요한 습관을 만들 수 있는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장이란 경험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요. 결국 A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습관 형성의 과정과 효과를 크게 깨닫고 부모님과 의논하고 또 때로는 스스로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중학교 가서는 최상위권이 되었어요. 지금은 어엿한 20대고 가끔 안부 주고받으며 지내는데 건실한 청년으로 잘 자라준 것에 일부지만 저도 한몫한 것 같아서 대견하고 또 뿌듯합니다. 습관은 절대 강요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아는 공부 잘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이 원리를 통해 자신에게 필요한 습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기존 습관을 리뉴얼하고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중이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아이 습관 만들기에 작은 힌트 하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